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삼부토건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미국이 우크라 재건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단기 부각이 된 바가 있습니다. 자, 이 재건 사업 규모가 최대 일조 달러로 제이의 마셜 플랜으로 평가되고 있는데, 자, 여기에 진출을 하게 되면 이 재건뿐만 아니라 이 유럽, 유럽 진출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에서 현재 재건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아직 종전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재건 자체가 원만한 진행이 쉽지 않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큰 종목이다 정도로 이 섹터의 흐름 그리고 이 종목의 흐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 이천오백 원의 기준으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지금의 이런 단기 반등 흐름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볼 때 자, 이 구간이죠. 삼천이백 원 구간이 상단 저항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이천팔백 원인데 삼천이백 원, 고작 사백 원 차이. 상승 가능 폭이 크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구간을 넘어서면 어디까지? 사천 원을 넘어서는 초급등 강세 흐름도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를 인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어느 가격대에서 대응하는 게 좋을지는 잠시 후에 제가 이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뭐 최근 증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계좌에 물린 종목 너무나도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좀 이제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사면 또 물리고 사면 또 물리고, 사실 너무나도 겁나죠. 누구 믿고 또 샀다가 이제 물리면 난감하잖아요. 여러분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종목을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 돼요. 남들 산다고 그냥 나도 따라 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전 매일 여러분들 딱 열두 시, 정각 열두 시에 한 종목만 보내드립니다. 몇 종목이요? 딱 한 종목이요. 자, 지금 이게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인데, 자, 여기도 보면은 딱 한 종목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끔 이제 두세 개도 잡히기도 하지만, 자, 이 중에서 부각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 딱 하나 제가 선정해가지고 이렇게 한 종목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 지금 많이 안 좋잖아요. 계좌 물린다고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좌 비중에서 단 오 퍼센트라도 계속해서 한 종목씩 거래를 해서 순환시켜야만 다가오는 반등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키워갈 수 있는 겁니다. 그 한 종목을 저한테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제 영상 다른 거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매일 한 종목씩 제가 영상에 말씀해드리고 있는데, 최근과 같은 이 하락, 급락장에서도 튼튼합니다. 하락폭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급등도 나와요. 제가 최근에 이제 드렸던 에스엔티 에너지 같은 경우는 상한가까지 갔죠.
자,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이런 변동성이 나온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하락장에 갖고 있어야만 계좌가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검색기에 잡히면 보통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마녀공장이 잡혔습니다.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제 급등 나왔죠. 어제 급등 나오면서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약간의 조정이 나온 상태예요. 자, 이 급등세와 이 거래대금을 볼 때 바닥은 나왔다. 자, 그리고 어느 섹터죠? 화장품 섹터죠. 최근에 이 광군제 이슈도 있었고 앞으로 다가올 뭐가 또 있죠? 연말 이슈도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속적으로 관광재개 활성화되면서 이쪽에서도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다. 너무나도 좋은 섹터예요, 화장품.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검색기가 아무 종목이나 잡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갈만한 종목만 선별해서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마녀공장, 이 종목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현재 상단 사만 원까지 열려 있어요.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제가 아까 매일 몇 시에 드린다고 했죠? 매일 정각 열두 시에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열두 시냐? 점심시간이잖아요. 누구나 쉽게 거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도 이렇게 종목을 당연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고 매수 타점, 매수 가격이 실시간으로 받는 것보다 높을 수밖에 없어요. 나도 이런 검색기 종목 매일같이 하나씩 열두 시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정확하게 열두 시마다 이 검색식 종목 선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 이름 그리고 이 종목의 재료, 대응 가격까지 제가 정리해가지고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검색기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자, 위에는 이천구백 원, 아래는 이천오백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 이렇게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하거나 이를 넘어서는 흐름을 보일 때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항상 혼자 하다가 이제 손실만 보신 분들, 자, 이 대응 리포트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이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은 자, 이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삼부토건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리포트 바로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주식이 이런 식으로 급등락 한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하등 도움 안 됩니다. 이 손실 본 사람들끼리 모여도 더 큰 손실로 이어질 뿐이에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제가 드린 리포트 보시면서 잘만 대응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 번 폐배터리, 그리고 이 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세 번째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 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사만 칠천 원부터 구만 천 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삼만 원대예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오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구천오백 원에서 만 천칠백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끽해봤자 고작 육천오백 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득하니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득하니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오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칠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팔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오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육백이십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보면 오십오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이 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바로 좀 말씀을 또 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칠월 십일일, 제가 칠월 십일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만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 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팔월 이십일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사백오십 분께 보내드렸죠. 천사백칠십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이천오백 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쓰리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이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오천구백 원에서 무려 칠천오백 원까지 잡힌다. 이거 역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에이아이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오백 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구구오육삼삼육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세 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쓰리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가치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 회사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에스피지와 이 제이브이엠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으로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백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다. 자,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쓰리, 자, 폐배터리부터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까지 이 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구구오육삼삼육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오백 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